아, 아니 이게 누구신가?
아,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어휴, 지각생 양씨 아니신가?
이 늙은이는 오늘도 또 늦게 나왔다.
지금 다 뺐어? 야, 술 몇 개나 샀어?
명절이 지금 다 왔는데요. 오늘 아침에 또 차례는 잘 지내셨는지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일곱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진짜 바빴어.
네. 일곱 시부터 일어나가요. 전 부쳤어요?
아, 저는 어제 해놨지.
아, 전 어제 다 해놓고 오늘 이제 홍동백서에 맞게 차례상도 한번 차리고
또 하고 전 준비하고 절하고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식사도 하고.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의 패션.
아, 오늘의 오오티디?
어, 일단
그러니까 원래 검정색이라서 내가 배가 좀 나왔거든? 근데 검정색이라서 지금 배 나온 거 티 일도 안 나지?
음, 검
어, 어, 검정색이라 배 지금 일 티도 안 나죠. 이거 원래 지금은 안 나. 원래 배가 진짜 많아. 근데 그리고 내가 지금 이게 없어.
<laughs>
큰일 났어.
뭐가 없나요? 뭐가 또?
차 키가 없어서 올라갔다 와야 돼.
아, 아, 그럼 뭐 일회용품 이런 건 다 챙겼어요?
없습니다. 빨리 타세요. 그게 여기 있어.
아, 그러면 차키가 없네. <laughs> 조졌네.
차 키가 갖고 와야 돼.
맥주 두 병에 <laughs> 맥주 두 병에 자빠지신. <laughs> 그렇게 밀착 취재를 하면 어떡합니까?
네!
<laughs> 깜짝이야. 아유, 뭘 그렇게 드셨길래 그렇게 주무시는 겁니까?
어, 도착했어?
아, 아직 한참 남았어요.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노란 거.
네, 네.
요거.
어떠세요?
호떡 맛있다.
예?
호떡 맛있다.
진짜 어디서 호떡 냄새 나긴 하네.
응.
아, 호떡 맛있어요?
아니, 족발 엄청 다
응, 호떡 맛있네.
저 네.
뜯어먹네 그냥.
쌈장이 진짜 맛있네.
와, 이거 이거 여기 떨어져 있는 쌈장에 딱 이렇게 손 손까지 해가지고 손 엄지손가락에 묻은 것까지
와.
이렇게 먹은 거예요?
Yeah, cause girls is players too. Uh, yeah.
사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난 그런 생각도 하거든.
아, 그럼 가위바위보부터?
배신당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 그게 가장 커.
서운하다?
어, 그게 가장 커.
아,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건 없어. 나 지금 이거 아, 필요 없어 나.
아, 그건 맞아.
어, 나 필요 없어.
아, 형 저도 이거?
근데 이런 이런 상 이런 발상한 시초 새끼가 누군지. 그 새끼만 색칠하면 돼 다.
아, 그거에 대한 발상의 시초를 얘기하잖아요?
어, 아, 형 그냥 이거 야 이거 아홉 개 사야 되는데 그건 너무 많고 그냥 세 개씩 두 개만 사자.
<laughs> 없어요. 사실 지금 얘기한 애드립이야. 아, 이거는 근데
준영이
이 늙은이가 또 욕심만 많아서 자기 유리잔만 안 사왔다고 투덜대고 있다.
나도 이제 우리 둘이서
이거 가지고 논란이 있을 거란 생각을 했어 안 했어?
했지.
했지. 무조건 했지.
무조건 했지.
<laughs> 형.
그러면은 하나 더 사던가.
아니 근데 어차피 형이 갖고 오면
아니면 전화해가지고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형 어떻게 하실래요 하면은 실질적으로 뭐 먹고 싶은 그런 건 아니 없어 사실. 뭐, 물질적으로 없기 때문에.
알지 알지 알지. 근데 이제 서운하다.
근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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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해가지고 논란을 만든 새끼를 난 색칠하고 빨갱이만 색칠하면 돼 나는 사실.
서운할 일을 만들 이유가 있냐. 근데 했다가 아 근데 이거를 다 사가오고 세 잔을 만들어서 가져갔는데 이거 가지고 준영이 형이 아 이걸 왜 세, 아홉, 맥주를 아홉 개나 갖고 왔어. 왜 이거 잔 필요도 없는데 가져가지도 않을 건데 이걸 왜 세 잔이나 만들어? 이렇게 만드는 그림을 만들 바에는 이걸 해서 만약에 그때 해놓고 준영이 형이 탐을 낸다?
어.
그게 이제 게임 시작이다 이거지. 우리는 맞는 얘기잖아요.
일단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이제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뭐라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어 이건 이거
이거랑 햇반대여기.
야 이거는 어때 그냥?
못 갖고 설거지 오기.
두 명이 갖고 가잖아. 한 명이 씻으라고 한 명이 햇반 되는 거.
어.
못 갖고 간 사람은 가만히 냅두고.
이 인간이.
아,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어때?
어 뭐 그렇게 해도 돼요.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합의?
그래.
합의 합의.
그럼 나는 포기할게.
아, 사람 새끼인가?
<laughs>
아니, 이러면 이거 다 날려먹는 거예요. 로얄 살루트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 생일날 우리 함께 오기로 했던 임재윤 씨가 저에게 생일 선물로 줬어. 같이 먹기로 했으나 결국에 그 친구는 같이 못 오게 됐어요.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대신 맛있게 잘 마실게요. 한마디 해주세요.
응? 너 못 먹어.
<laughs>
야.
당신의 눈동자의 에비스.
맛있게 드리겠습니다. 뭐라는 거야?
우리가 또 이제 나름 이제 그래도 승민이가 이십, 이십 명 유튜버잖아? 어?
삼십팔 명이에요.
삼십팔 명 유튜브니까 삼십팔 명 유튜버부터 한번 맛 해봐.
와, 이게 일단은 향으로 들어와요.
바로.
향으로 들어왔다가 분명히 내가 그동안 먹었던 그 쓰고 존나 화했던 그 양주 느낌인데 목으로 넘어가는 순간 아니야. 어떤 느낌이냐면 목으로 넘어가는 건 약간 생수 내려가는 듯이 하는데 향이 그 양주 향이 코로 막 나와.
아. 음.
그러면서 이게 두 가지를 이렇게 확 내려가요.
너 양주 처음 먹어보지?
그래?
한번 먹어봐봐.
내가 좋아하는 스모크향 있어.
음. 스모크 향.
어.
아,
내가, 내가, 내가 만들었던 술도 이 스모크향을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그걸 했기 때문에,
아, 그게 이제 맞아, 맞아.
늙은이도 양주는 처음이구나.
아, 이게 고기 익는 것도 한 번씩 보여줘야 되는데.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핸드폰으로 찍어야지.
아, 이제 카메라 찍어야죠. 이거?
아니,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자, 우리 양갈비가 이렇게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이로와 이바시.
자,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양송이도 올려놨고요. 네. 자, 그리고 저희의 이제 세팅을 양송이, 양송이, 소, 버섯, 그다음에 김치 놨고요. 광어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쌈무, 고추장 해가지고 제가 뭘 마시냐, 로얄 사루테 이십일 년산 먹겠습니다. 저기 여러분, 그 고기의 양고기의 그 고기 굽기는 어느 정도를 원하시죠?
아니, 나는 medium well-done이지.
Medium.
웰던. 저도 medium well-done이에요.
Medium well-done이요.
이거는 medium well-done으로 가야 돼.
저는 미디움 레어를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소고기는 미디움 레어인데 무조건 이거는 medium well-done 가야 돼.
알겠습니다.
우리 개인의 취향이 있으니까.
저는 저는 미디움 레어로 한번 먼저 먹을게요.
예, 예, 드세요.
고기 잘 굽는다는 뭐야?
지금 이 선생님이 고기를 굉장히 잘 굽고 있거든요.
야, 너 솔직히 얘기 들어. 고기 잘 굽는 남자가 타이틀이 좋아?
땀이 너무 예?
고기 잘 굽는다라는 타이틀이 좋아? Yes! 잘한다라는 타이틀이 좋아?
전 둘 다요.
아니, 하나만 해야 돼.
아니요.
하나만 해야 돼.
아니 근데 잠을 잘 해야, 밤에 잘, 일을 잘해야 펜션에 놀러 갈 수 있잖아요. 근데 펜션에 놀러 갔는데 고기도 잘 구워. 그래야죠.
지금 굉장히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니고 있는 양준영.
난 왜 이렇게 취했죠? 우리 뭐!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홍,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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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박사님을 아세요? 이 운동을 하면 가슴.
야, 줘.
저, 저 아저씨들.
저 아저씨 저거 밥 안 먹는다더니만. 아이.
어제 거하게 드시더니 이제서야 정신을 차린 듯하다.
어떻게 지난 밤 잘 지내셨는지.
아, 전 너무 힘들었어요.
아, 이 세상 누구보다도 잘 쉬었을 양씨. 자고 있네. 그렇게 잘 자놓고 또 자네.
잘 왔어요. 잘 왔어요.
네.
고석정으로 가야죠, 이제.
네, 다음 코스는 이제 또 고석정이라는 코스가 있기 때문에
네, 고석정에 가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야, 꽃 사진도 찍어보고 막 꽃 세례에서 이제 사진도 찍고.
자연, 자연 경관도 한번 <laughs> 해보고. 지금 여기 날벼락, 날, 날벼락 맞았거든요, 여기.
아니야, 나 씻지도 않았는데 무슨 꽃 사진을 찍어. 아니, 난 씻지도 않고 지금 씨발 참. 무슨 고속정 가서 사진을 찍어.
<laughs> 날벼락 맞았어요.
진짜 이해를 할 수 없네.
사실
지들은 아침까지 일어나가지고 선크림 바르고 머리 만지고 다 해놓고는 지금.
자, 가자!
가시오! 고석정으로 가시오! <laughs>
고석정은 아니지만 믿음 가득한 가맹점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늙은이의 고집이 좀 센 편이라 저쪽에 보이시나요? 세븐일레븐이 하나 있어요. 저쪽에서 이제 맛있는 아이스 초코 하나 먹고.
이 늙은이들 사이에서 여행 가는 거 부대끼지 않으세요?
네. 굉장히 부대끼긴 하죠. 지금 뭐만 하면은 한 명은 아 빨리 준비 안 한다 뭐라 하고, 한 명은 진짜 너무 <laughs> 준비를 안 하고, 이거 그 너무 달라버리니까. 하지만 이마저도 이제 다 통솔을 하고 조율을 하는 이 모습이 파티마스터의 자질이다.
생각도 지금 깊으시고, 예, 또 혹시 부모님에 대한 가르침이 있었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많은 영향을 주셨죠.
아, 그러셨구나.
이렇게 남들을 다 이해하는 방법.
그럼 어머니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보시겠어요?
어머니 추석 한가위 잘 보내고 계시나요? 아, 이 못난 아들은 이제 못난 형들이랑 같이 놀러 나와가지고 장남인데 집을 지-, 이틀 동안 지키질 못하고 있네요. 그래도 어머니 저한테 가르침 주신 대로 알아서 혼자 잘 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